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대안을 할 수 없네만 자네께 길잡이 역할수네. 명예 투기장을 가라는데? 가보자.
갑시다.
예.
Yes.
근데 이 별의 선물이 뭐지 이거?
그니까 그거 뭐야? 그거 가지고 있어서 뭐해?
만화가 저장돼 있다는데?
만화?
거기에?
응. 내 마법사인가봐.
헉, 젠장.
헐, 나 졸라 센 거 아니야 그러면? 오케이 가자. 아 이거 근데 허기가 너무 빨리 단다.
그러게요.
그니까.
자꾸 죽으니까. 경험.
나 뭐냐, 나 지금 빵 다 먹었어. 가, 나 또 빵 줘봐.
빵 3개밖에 없어요.
일단 아끼시다. 야 일단 걸어 걸어 걸어.
아싸, 빵 먹었다.
먹었어? 가자. 이게 지금 내용을 보니까 명예의 투기장 여기네요.
이쪽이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가깝군.
맵이 정말 상당히 넓은 것 같습니다.
예. 운학님이 진짜 잘 만들어요. 예, 장난 아니네요 진짜. 와, 저 처음 해보는데 운학님 탈출맵을. 예, 이거 깨면은 이제 매지가드왕국 깨면은 두 번째 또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예, 그것도 여러분들 기다려주시면 올라갈 거예요.
저 이제 허기 때문에 뛰지 못하거든요, 님들.
호이.
천천히 좀 가주실래요?
아, <laughs> 제가 파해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허기 겁나 빨리 차는데?
어? 잠시만.
빨리 찬다고? 빨리 <laughs> 타는 게 아니고?
갈림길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아, 다 빨리.
투기장에서 조심해. 여기 조심하라는데? 여기 몬스터 나올 필인데?
안 돼. 이제 먹을 것도 없어.
여기 아니야. 저기네.
빠빠빠라라 빠빠라라.
저쪽이야!
가자.
이 아래 내려, 아.
여기네. 이제 음악 나오겠지?
오!
앞에서 강력한 기운이 느껴진다.
제발.
아니!
<laughs> 아니!
강력한
아니, 클로즈업?
대장군. 오!
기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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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맹이잖아.
오, BGM 쩔어.
설마 이거 보스 나오나, 보스?
보스 저기 앞에 있잖아.
<gasps> 님들 대장군이에요, 대장군.
대장군 자르반? 야, 기다려, 기다려. 야, 피 좀. 야, 활로 조져, 활로, 활로로. 양옆에 사이드로! 활로. 어, 왜 가만히 있는데? 야, 조져, 조져. 조져, 조져.
아니야, 멀리서 활로.
껌이네요.
야, 안 움직이나? 오, 야, 야.
러니!
야, 뒤로 빼, 뒤로 빼.
제가 어그로.
난 여전사지. 그렇지.
제가 탱커 함, 제가 탱커 함.
아니, 가은님, 칼로 때리세요. 왜 활로 때리고 있으세요?
<laughs>
어, 씨. 아!
오, 오.
아싸, 나만 아닌데.
아, 활로 때리고 있어, 왜 강은?
맞네. <laughs>
<laughs>
장애인지?
오,
간 개모사, 아.
아, 세상에. 저기 저 한 대만 더 맞으면 뒤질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야, 아.
아!
근데 이거 레이드 실패?
<laughs> 우리 깰 수 있어. 우리 목숨 뭐하냐. 괜찮아.
<laughs> 목숨이 뭐하니?
오!
와우.
깼다.
진짜 잡았거든요?
뭐 나왔어요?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끝인가
뭐야?
그래요?
봐.
야, 보스를 잡아도 무슨 보스템 안 줘.
여기 길이 있는데요?
아, 그러네.
와, 보스 죽이니까 딱 끝나네, BGM이. 왕국 갈림길 방향. 아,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저 왜 BGM도 안 들리죠?
이쪽이야.
아까 제가 느라는 거 넣었으면 나올 거예요.
넣었는데.
투기장을 할 때 조심해라. 지하에 해지모. 아, 여기가 지하 강 거기 아닌데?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거기 맞아? 여기 같은데?
잠시만요.
아, 지금은 BGM 안 나오고 있어요. 갑시다. 오.
그 J로 시작하는 거 넣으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거랑 일단 뮤직. 자네가 할 일을 별의 성물을 사용해 이 왕국을 원래대로 되는 것이네. 하지만 별의 성물이 그렇게 강력하지 못해 거대한 마법사로부터 강화를 시켜야 하네. 거대한 마법사는 대마법사에 참여했지만 우선 주 거지로 향하게. 주 거지로 가는 도중에 기술 공장에 쓸만한 걸 찾아볼 수도 있을 것에. 자, 여기가 거기 가운데?
기술 공장이 어딥니까?
영혼의 더 여기 아니고. 어딥니까, 가은님?
이쪽입니다. 사실 모르겠습니다.
확실합니까? 아,
주 거지로 가는 도중?
왕국의 갈림길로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입니까?
맞아, 여기? 여기 처음 왔던 거 아니야?
여기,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아, 그러네. 올.
하, 역시 가니.
올, 킥.
이거 처음 왔던 데 아닙니까?
이쪽이야.
아, 그러네요.
주 거지로. 차, 차, 차.
역시 가은님.
책, 책, 척, 척, 책, 책, 척, 척.
차, 차. In the Korean hip hop.
뭐야?
기술 공장 맞네, 여기.
배고픔이 안 닿는 건 기분 탓인가요?
저 다른데요?
달고 있는데. 이 경험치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난 안 닿는데?
여기서 쓸만한 걸 찾아봅시다.
아이.
뭐지? 아, 깜짝아.
우와.
우와.
뜨거운 공격. 오, 히터 틀었나봐. 뭔 소리야?
오,
뭐야?
근데 뭐야, 저절로 타는데?
야, 죽여! <laughs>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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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끝이야?
야, 산토북이야. 야, 도와줘.
제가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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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갑니다.
야, 개센데?
으아. 야, 나무가 활활 타고 있어, 안 돼.
이상한 배경음악만 들려.
그건 맞아.
오, 예.
오, 예. 야,
예. 끝이야?
활 챙겨, 활 챙겨. 끝인가 보네.
님들 이거 비짐 좋은데요? 어, 님들 이거 몰라겠음.
좋아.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인체드병? 이 투기용, 아, 여기 다 챙겨, 여기서. 여기서 챙겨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
네.
인챈트 병을 왜 챙겨?
여기 신속이 포션도 있고.
여기서 인챈트라는 거 아닌가?
님들 여기 헐, 여기 쪼록. 헐.
어디 계세요, 진호님?
어디, 어디?
개점 여기요.
여기, 여기.
아, 혼자 또 뭘 드시고. 헉! 이런 걸 누가 걸치노, 잠바.
네? 저 무기가 강해졌어요. 밑에도 있어. 철갑옷.
헉! 내 거야!
아, 뺏김.
이런 거나 입어. 형은 이런 거 입어야 돼. 봐봐.
나 입었어.
형. 그래, 형은 저런 거 입어야 돼.
자, <laughs> 가 입으세요. <laughs> 모카님.
왜 제 옷은 없는 거죠?
<laughs> 있어.
아, 저거 있잖아요.
맨 밑에.
안에 있어요.
아, 이겁니까?
오, 예.
와, 멋있다.
아, 이게 3인 하는 이유가, 아, 그래서 거기에서 3인 하면은 한 명은 아마 힘들 거라 했던 게 이유가 이거 같아요.
우리 저걸 까려서 없습니까? 눈이 안 보여.
네?
와, 님들.
<laughs>
<laughs>
저 빵 됐어요, 빵.
빵 셔틀이네. 모카빵이니까 빵 셔틀 잘 어울리네요.
좋아.
그렇습니까? 아.
네, 갑시다.
헉! 빗소리가 들리는데?
앞이 안 보여요.
뭔 소리?
빗소리. 일로 올라가는 거 맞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확실하나요?
지금 몬스터 있거든요, 앞에?
제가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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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미친.
와!
뭐야, 개쎄.
아!
야, 가온 어딨어? 오, 야, 야.
나 여기 위에서 지켜보고 있어.
야, 대장국이야. 아, 가온 뭐해.
지금 왜 이렇게 빨라요?
<laughs> 야, 나 근데 왜 안 죽냐? 역시.
내가 겁나 세지?
아.
쟤 왜 이렇게 세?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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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개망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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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활 쏘는 애 있어요, 활 쏘는 애.
아, 개밌었네.
가자.
다시 올라갑시다.
예. 아, 모카님 스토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저희가 끝내주고 싶은데 어쩔 수 없잖아요, 그쵸?
네? 괜찮아요. 저 뭐 이런 거 입고 다니죠, 뭐.
예.
저기 저 배가 너무 고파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럼 죽으세요, 강원님. 저희는 뭐 있어? 아, 대신 이거 가지세요.
아싸.
아싸, 매직 얻었다.
님은 무한의 화살을 가질 가능성이 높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왕국의 역사 4권 모카님 한 번도 안, 한 번 읽었으니까 한 번 읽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주시죠.
네, 그 안에 있습니다.
이겁니까?
네.
4권. 좋았어. 왕국 영사 4권 카이로와 벤지엄.
네.
마법학계의 젊고 유능한 마법사 중 하나였던 벤지엄은 식재료 구매를 위해 마을로 내려왔다. 마침 고귀한 기사 카이로의 행렬이 있었는데 마을 주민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카이로를 칭찬하고 떠들었다.
벤지엄은 자신의 힘을 몰라주는 사람들에게 화가 난 나머지 카이로의 행렬을 마법으로 방해한다. 카이로와 벤지엄은 다툼 끝에 결투를 벌이게 되고 카이로는 결투 중에 마법에 의해 손을 잃게 된다.
카이로가 우리 팀인가? 저 파란색 이름이 우리 팀인가 보는데?
그러네요. 네, 벤지엄은 의기양양하게 마법 학회로 돌아왔으나 라이트 가드 왕국의 기사들은 벤지엄을 처벌해야 한다고 생각하다.
제가 읽어드릴까 이제?
기사들의 주장을 무시할 수 없었던 국왕 엘레시오 3세는 결국 마법 학회를 해산하고 마법사들의 왕국 밖으로 추방하고 결정한다. 그러니까 결론은 예,
마법이 너무 강하니까 이제 마법을 추방한 것 같아요.
빠이빠이 한 것 같죠?
예.
<laughs>
이게 내용을 다 보면은 카이로가 착한 사람 같아요. 라이트 가드 왕국에서 근데 그러니까 이게 세 개의 그게 있거든요. 라이트 가드 왕국이 있고 엘라시오 3세라는 게 있는 건가? 아, 이게 저희가 나중에 뭐 결말이 나겠죠? 갑시다 일단.
좋았어.
주거지로 향하기. 여기는 거기였죠? 여기서 아이템 파밍하는 거 있잖아요.
파밍?
네. 여기 뭐가 있는데요?
어디?
아, 물이구나. 우와. 갑시다.
그렇죠. 어디로 갑니까?
이제 템 파밍 다 했으니까 나가서 그쪽 가면 될 것 같아. 열리네.
오.
가은님?
뭐죠? 어디 계세요? 저 길을 잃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잘 따라와야 된다니까?
어디 계세요?
아, 밑에 내려와. 어딨어? 뒤에. 뒤에.
어, 안녕하세요.
잘 따라오셔야 돼요. 예.
눈이 니신이신가?
<laughs>
오, 막 문 열리는 거 봐. 겁나 화려해.
아, 갑시다.
아, 가은님 왜 어깨에 화살 박혔어요?
아, 이거 요즘 패션 유행하는 거예요?
어디로, 거기 아니잖아.
이게 맞잖아.
여기잖아.
이게 아니야?
여기로 쭉 가야지.
오.
여기는 기술 공장이잖아. 여기서 아까 템을 챙기라고 했던 거고.
아,
아.
아, 빠가빠가, 빠가빠가 됐으네.
그렇군요. 빠빠가 됐어.
고래와 빠가빠가 됐으네. 자, 갑시다.
가은이 빠가네.
오!
우와,
자네
자네의 집을 찾게. 허허허.
귀여워요.
여기 위에 뭐 있는데?
5-9. 이부터 갈까요?
3.9번지를 찾아라는데요?
오, 3-9.
아, 이거 뭐야. 막혀있네?
제1의 경비탑?
막혀있네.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니 뭐 같이 와야죠. 어디 가셨어요 또?
아, 가은님.
아, 저 그냥 잠깐 화장실 좀.
아, 화장실이요? 아, 거기 계시네요.
거기가 화장실입니까?
네.
대단하시네.
이 샹놈의 새끼 이거. 5-5번지 아닌데?
3-9번지를 찾아야 돼요.
오케이, 갑시다.
헉!
누가 앞장서.
님들.
네?
같이 가요.
빨리 오세요.
예.
4-9번지 없지?
응.
4-1번지 여기 근처에 있나 본데? 올라가 보자.
아,
찾았나요?
아니야, 민원실이었어요.
아.
낚였습니다.
페이크 잼?
아야, 아야.
와, 근데 맵 신기하다. 이거 진짜 RPG 같다, 게임이.
찾았거든요. 3번, 3, 3-9번.
그러네요.
헉!
오!
오미.
우와. 뭐 먹을 거부터 줘.
먹을 거 찾고, 여기 먹을 거 있어요. 치느님.
나 치킨.
내 건데?
<laughs> 치느님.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거야?
야, 열쇠를 찾으라는데?
왠지 이런 곳에 열쇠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열쇠.
네, 열쇠. 집안 어딘가 숨겨둔 열쇠를 찾은 후 사용하라.
열쇠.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찾았어요? 이거 봐.
저기 어떻게 올라가?
내가 밖에 나가서 올라가서 봐볼까?
어?
밖에 나가서
와, 이거
어떻게, 못 올라가.
올라왔는데요?
죄송합니다.
개쩌시네요.
네, 제가 문,
으아!
여기 맞나?
하차 1, 2, 3, 4, 5, 6, 7.
아니네요. 뭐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 아니야.
아이고, 나 진짜 반피 남았어.
아니.
안 돼, 나 저기 떨어지면 죽는데?
망했어요, 님들. 여기 이상한데요. 개망했어요.
어떡하죠?
제가 지금 집에 있습니다.
방법 하나입니다. 죽어야 돼요.
게임 모드 씁시다, 일단.
방법은
아, 모카님 게임 모드 없으시죠?
예.
OP 드릴게요.
감사. 헤헤.
됐습니다. 지금 여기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열쇠가 어디지? 헛! 가님 열쇠 찾았어요?
아니요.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찾는 중이에요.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그치?
그런 것 같은데,
조용히 해. 엄마 1층 나가면.
알았어.
그거 가지고 있어.
여기서 가온 일로 와봐. 나 때려봐.
어디 있는데?
위에.
어디 있어? 때려보라고?
아, 여기 있네. 어?
어디 있습니까?
열쇠 같은 게 있어, 그치?
그러니까 저거를
가온 여기 열렸어.
근데
아, 야, 눌러봐.
눌렸어.
다시 한번. 봐, 여기 열렸어, 가온.
아, 나 저거 아까 봤는데 몰랐어.
일로와. 여기, 여기, 여기. 우와.
아, 우와. 겁나 신기방기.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자, 먼저 빨리 가보세요.
헛.
아,
저기요, 죄송한데요.
아, 네.
어디 계세요?
경비탑의 열쇠를 얻었어.
죄송한데, 어디 계시죠?
위에 있어요, 위에.
위요?
네. 근데 이 경비탑 열쇠로 뭘 어딜 꽂아야 되는 거야?
그니까. 그거 또 다른 설명 없던가요?
네. 사용하라는데 열쇠를 구했거든요?
이거 어떻게 올라왔어요?
잠시만요.
텔 타고.
아,
나 열쇠 사라졌어.
아, 네?
아, 여기 있네. 아, 죄송합니다.
예.
이게 열쇠, 제2의 열쇠인데 이거를 어디다 사용해야 되는 거지?
아, 아까 보니까 저 철문 있던데.
어디?
어디였더라?
어디? 찾으러 가야 되는 거야?
일로 와보세요.
철문을?
예, 당연하죠.
아, 네, 나왔어요.
진호님 나오세요.
아,
어디로 가야 돼요?
제가 좀 글씨거든요?
뭐야, 어디로 가야 돼요?
제가 좀 글씨거든요?
어디로 가야 돼요?
<laughs> 어디로 가야 돼요?
<laughs> 어디로 가야 돼요? 제2의 경비탑 여기 있네.
아, 나 못 올라가겠어.
여기요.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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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요, 가은님.
아, 거기요?
네, 모카님 일로요.
어디 있습니까?
앞으로 쭉 와서 내려오세요.
아, 이쪽에 있네. 제가 찾았습니다!
아, 여기 있네. 개소리 하지 마세요. 자, 들어갑시다.
아,
오! 문 열렸어.
좋아. 빨리
오,
가자.
들어오세요. 아,
우와, 여기, <gasps>
우와. 여기가 이제 점프맵?
아, 드디어, 아,
아니네요.
아,
<laughs> Wow.
와우.
Amazing Spider-Man. 야, 호!
근데 저 배고파 뒤질 것 같거든요?
여기 뭐지?
여기에 그림을 그냥 떼고 들어갈 수 있어요. 보셨죠?
오,
아, 그렇군요.
야, 이거 해리포터야.
깨트릴 뻔했어요.
자, 제가 한번 그 왕국의 역사 5권이 있고 자동 대화 기록이 있네요.
<gasps>
뭐에 대한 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번엔.
네.
예.
왕국의 역사 5권. 마른 추방이었지만 엘리사온 3세는 대마법사 엘주음과 그의 마법사들이 새로운 곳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이때 마법사들이 새로운 나라가 <laughs> 매지가드 왕국이다. 왕국치고 매우 작은 규모이지만 대마법사와 고위 마법사 5명이 통치 아래 평화로운 나날을 보냈다. 초대 대마법사 엘지움 서거 이후로 약 3000년이 지난 지금 왕국의 제3대 엘지움이 통치하고 있으며 5명의 고위 마법사가 그를 돕고 있다.
그만해.
불이, 말에, 땅에, 말함에, 정신에, 뜨거워, 맑으다, 달아나, 시원해, 헤즈먼. 아, 얘네 이름 같아요.
예.
정령의 이름. 이들은 각각 자신의 탑을 가지고 있고 왕국의 자치구는 정 가운데 대마법사 탑을 중심으로 고위 마법사들이 5개의 탑이 대마법사의 탑을 둘러싸고 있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다. 약 5년 후면 왕국 건립 3000주년을 맞이하게 된다. 매직가드 왕국의 지식을 영험이 함께하라. 2095년 출가 왕길려. 저기 가은님 미쳤어요?
왜요?
지금 화를 그렇게 자동 대화기로. 자, 이거 여러분들 자동 대화기로 안에 하나 있거든요.
네.
챙기세요. 누가 저랑 같이 읽읍시다. 한 명이.
자동 대화 기록이요?
네.
아!
네. 제가 생겼습니다.
자, 제가 들고 할 테니까 말그다를 해주세요, 모카님.
말그다. 오케이.
네, 그 다음 제가 엘지움 해주시면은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늦었습니다. 이제 손을 쓸 수가 없어요. 저의 방법만 남아있습니다.
정신의 마법사 헤즈먼, 이게 악마들과 손을 잡다니 대마법사의 탑 도도 함락되었습니까?
상층부는 아직 안전해.
하지만 헤즈먼이 거대한 마법사를 찾은 것은 시간 문제 아닙니까?
거대한 마법사는 하늘을 등지고 고개를 숙여도 용기가 없었으며 찾을 수도 없다네. 그리 쉽게는 발견하지 못할 테지.
기사단장 로이드는 출발했습니까?
그렇다네. 그는 스스로가 유인책인지 모르고 있다네. 하늘에서 그를 만나게 되면 우리 모두 단단히 사죄해야 할게요.
그도 이해할 겁니다. 그도 이제 모든 것을 좀두도 기다렸군요.
<laughs> 좀두두 그가 무사히 별의 성물과 거대화의 마법사를 찾아 영혼의 터를 가질 수 있기를.
이보게들, 시간이 되었네. 우리 모두 힘을 모아야 왕국 전체를 얼려버릴 수 있네. 알고들 있겠지만 우리 목숨을 또한 보장할 수 없다네.
왕국에 의해서라면 어쩔 수 없죠. 해지모 누가 벤지엄의 후손 아닐까봐 끝까지 문제군요. 그 집안은.
피는 못 속이는 법이죠. 자, 그럼 모두 시작합시다.
둘이 말투가 똑같아.
아, 얘가 지금 예?
갑시다.
둘이 말투가 똑같아.
닥치세요.
닥치세요.
아, 네.
자, 일단은 여기서 녹화 끄겠습니다.